자, 오늘 할 게임은 Mutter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응? 강아지랑 사람인가?
Maddox, honey, can you water the flowers in the garden, please?
Aha. Yes, Mother.
얘가 말한 게 아니었어? 물 뿌리개를 찾아라. 어, R. 어, E.
Who's a good boy, hmm? Of course you are. Mm, my good old Bearcough.
또 쓰다듬어.
Who's a good boy, hmm? Of course you are. Mm, my good old Bearcough.
귀여우니까. 물 뿌리개면은, 음, 어, 뭐 주울 수 있는데? 물 뿌리개 어디 있을까? 다 주울 수 있어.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, 그래픽이? 테일즈 런너 소리 난다. 흐, 하, 흐. 물 뿌리개, 물 뿌리개. 어디 있어? 나갈 수 있나? 안 되네. 여기 있나? 아씨, 안 열리는데? 아니, 물 뿌리개가 어디 있는 거야? 잠깐만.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눈앞에 두고 못 찾고 있었어. <laughs> 봐보세요. 여기 있다. 휴. 물 뿌리개에 물을 채워라. 여기. 어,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아. 꽃에 물을 주어라. 어, 그치? 여기도 줄까? 다 했어. 물 뿌리개를 우물상자에 돌, 으, 어, 에. 됐다. 돌려놓으세요.
<clears throat> Maddox.
어?
Darling, could you fetch a few carrots from the garden for dinner?
당근?
Hmm. Yes, Mother. I'm on it.
네, 엄마. 여긴 호박이고. 당근이 어딨지? 아, 여기 있네. 세 개. 어?
Don't take all day, Maddox. I said a few carrots, not the whole garden.
엄마 목소리 이상한데?
Sorry, m- Mother. I-, I- I'm almost done.
엄마 죄송. 어? 됐다. 아픈 어머니를 위해 회복 수프를 만들으라고? 그럼 집에 들어가는 건가?
Hey, Bearcough. Wake up, you sleepy boy.
일어나!
Who's a good boy, hmm? Of course you are. Mm, my good old Bearcough.
그만 자라.
헉? 어, 뭔가 또 분위기가 또 달라. 어, 되게 신기하다, 게임. 냄비에 도달할 방법? 의자. 이렇게 가면 되나? 재료를 모으라고?
All right. Just a bit of garlic, moon petals, mushrooms?
마늘. 어?
Hmm. What else?
이거 다 갖고 와야 되나봐. 그냥,
Maybe wild herbs. She'll like that. She will.
아, 그냥 밖에서 좀 많이 주워올걸. 이건 뭐야? 아, 이게 문페탈이야? 그러면 들풀 마늘. 나갔다 와야 돼.
Huh.
허? 마늘? 마늘, 마늘 어딨어? 잠깐만, 들풀. 뭐 필요했었지? 어, 나 마늘 못 봤는데? 마늘 어딨음? 마늘이 집에 있는 게 아닐까, 알고 보니까? 다시 들어가. 어? 마늘 없는데? 마늘 어딨어? 어, 마늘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아, 마늘 바로 옆에 있었네. 요리 시작하기. 야, 애가 작은 거야, 뭐야? <laughs> 야, <laughs> 집이 큰 거임, 애가 작은 거임. 일단 꿀꿀이죽 만들어.
M- Mother, I-, I made you soup.
완성.
Mother?
엄마, 제가 다 했어요. 회복 스프.
Oh, bring it closer, sweetheart. Mother's starving.
음식을 받기. 야, 엄마 목소리 이상해. 스프가 준비됐어. 어머니께 가져가자. 엄마 어딨지? 헉, 여기 있다. 엄마 좀 드세요.
Oh, uh, all right. Here it is.
왜 이렇게 두려워해?
Oh, thank you, my little pet.
엄마 아니야! 엄마 아니에요. 엄마 저 뭐해요 이제? 밖에 나가야 되나? 강아지랑 놀까? 앙망아! 어, 강아지 도망간다. 어디가?
뭐야, 너 뭐해? 나도 같이 놀아. 나도 같이 놀아.
Back up! Can you stop it, please?
야, 밭 다 망가진다. 엄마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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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혼나.
Back up! Please stop it now! You're making a mess!
아, 진짜 큰일 났다.
Back Where are you going?
아,
Come back, boy! Come back!
엄마한테 개혼날 것 같은데? 어디 갔어?
Back off!
빼꼼. 어, 뭐야, 갑자기 엄청 어두워졌는데? 어디 감?
Back off! Where are you, boy?
Where are you, boy?
Oh.
헉! 이상한 소리 나. 아니, 넘어갈 수 있어, 이거? 너무 위험한데? 어, 미끄러지면 바로 사망. 조심해. 가는 길에 주워가. 독버섯도 주워. 그냥 버섯인가? 아! 이상한 소리 나. 괴물 소리 나는데? 뭔 소리고?
Huh?
아!
B- B- Back off? I- is that you?
너야?
Back off?
헉! 뭐야? 아니! 저기요.